네, 안녕하세요. 새드입니다. 네, 제가 오늘 말씀드릴 것은 바로 팔을 다쳤다는 건데요. 이렇게 팔을 다쳤습니다. 손가락도 인대가 늘어났고요. 다쳤고요. 그래서 영상을 많이 못 찍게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여기가 인대가 늘어났고 여기 팔은 좀 무리를 많이 해서 다쳤다고 합니다. 네, 그래서 이런 것을 줬어요, 병원에서. 그리고 여기 안에는 뭐가 있냐면요. 잠깐만요, 보여드릴게요. 여기 안에는 붕대가 들어있습니다. 네, 이렇게 공지를 올렸고요. 이상입니다.